규빈이에요. 이름이 언니 규빈이입니다. 저 얼굴이 좀 못생겨가지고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실제로 겁나 예쁘다. 너무 예뻐서 못 보여줄 것 같아요. 그럼 저희 가요 이번에. 규빈이가 유튜브인데 이거 100만짜리 하는데 이거 저한테 공짜로 있어요. 규빈이 규림이 아빠가 엄마!
왜?
내 이름 왜 규림으로 적었어?
어?
내 이름 규림이라, 아, 규림이라고 적었어?
스님이 지었어?
응?
어.
왜? 이 이름을
네 생일이라고 이렇게 맞는 거 해서, 어? 그게 제일 너의 사주에 맞대.
난 큐림이가 좋은데.
어?
난 큐림이가 좋은데.
뭐가 좋다고?
큐림이.
효림이?
큐림이.
꾸림이?
큐.
큐?
큐림이. 큐림이. 진큐림이. 안녕하세요. 저 규림이 언니 규썸이입니다. 방금 계란 후에 옷이 똑같냐고요? 이거 펜스펜 옷이에요. 주름도 있잖아요. 곧 있으면 어른 되고. 방금 주댕이 날라갔어. 말태 진짜. 나 친구랑 게임.